이 상황에선 침묵하세요. 첫째, 분노가 당신을 사로잡았을 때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침묵하십시오. 분노는 잠시의 미친 순간에 평생의 후회를 낳을 수 있습니다. 둘째, 당신의 말이 가볍게 여겨지거나 소중히 대우받지 못할 때는 침묵하십시오. 소음 속에서 진실한 가치는 드물게 발견됩니다. 셋째, 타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싶을 때 침묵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경청의 도구입니다. 침묵 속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다른 사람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. 넷째, 침묵은 단순한 부재가 아니라 깊이 있는 이해와 연민의 표현입니다. 때로는 말이 아닌 침묵이 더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다섯째, 내면의 평화를 찾을 때 침묵하세요. 마음의 소음을 잠재우고 자신만의 내적인 목소리를 들을 때 우리는 가장 강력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가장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침묵 속에서 깊은 성찰을 하십시오. 진정한 지혜는 조용한 순간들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. 일곱째, 침묵은 강력한 의사소통의 형태입니다. 때로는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침묵으로 전달함으로써 우리는 더 깊은 의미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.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?